샬롬, 주님의 은혜로 즐거운 하루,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55편은 친구로 여겨진 자에게서의 배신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절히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마치 친구로 여겨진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마음이 아프고 괴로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마치 적으로 사방에서 쫓기며 고통과 두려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치 어떤 고립된 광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도움과 구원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가끔은 친구로 여겨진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고통을 겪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도와주시며 구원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간절히 바라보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55편은 친구로 여겨진 사람에 의해서의 배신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절히 구하는 이야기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믿음으로 굳건히 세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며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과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으로 행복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